촛불정부 출범 때 했던 이런 약속들이 이행되지 않을 시에는 촛불은 다시 횃불이 되어 이름뿐인 촛불정부를 향할 것입니다.
70년 묵은 분단의 이 쇠사슬을, 70년 묵은 이 한미동맹의 쇠사슬을 반드시 우리 소상공인가 끊어내겠습니다.
저 CJ 대한통운 탐욕의 질주를 막기 위해서 그들을 미워하는, 묵인하는, 방조하는 민주당과 청와대 앞에 택배 노동자들이 목숨을 건 투쟁이 무엇인지 똑똑히 보여드리겠습니다. 택배 노동자들 준비되셨습니까?
세상의 주인은 우리입니다. 기득권 보수 양당 체제를 끝장내고 불평등 세상을 갈아엎는 투쟁으로 힘차게 달려갑시다. 자주평등 세상을 함께 열어냅시다. 투쟁!
비로소 농민 노동자 도시빈민 진보정치 주인으로 나설 때 나라와 민중의 미래가 있다고 확신합니다. 이제 정권 교체가 아닌 체제 교체로 나아갑시다.
우리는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이 땅의 주인이 한다는 것을 오늘 총궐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보여줍시다. 동지들과 함께 힘차게 투쟁하겠습니다.
또다시 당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예고된 위기를 민생의 파국이 아니라 체제 전환의 기회로 만들어 주십시오.
일하는 모든 노동자들이 차별 없이 정규직이 되는 세상 만들자고 말하고 이야기하고 투쟁하겠습니다.
전국 민중행동 발족 선언문. 생산의 주역이며 사회개혁과 역사발전의 원동력인 우리 노동자와 농민, 도시빈민 민중은 청년, 학생, 여성, 진보적 지식인, 종교교 등 각계각층이 함께 모여 오늘 진보민중진영의 상설적 연대투쟁체인 전국 민중행동 창립을 선언한다.